갑자기 제가 왜 엘에이에 왔냐면 왜 왔을까요? 나 유튜브 좀 느는 것 같아. 제가 왜 갑자기 엘에이에 왔냐면 시간이 생겨서 쉬러, 놀러, 춤추러 왔습니다. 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삼 년. 삼 년 만에 오는데요. 삼 년 동안 너무 해외가 나가고 싶었는데 너무 나가고 싶던 해외 중에 가장 일 순위가 엘에이였어요. 왜냐면 그때 한국 갈 때 너무 아쉬웠거든요. 그래서 저의 앞으로 엘에이 스테이 생활을 브이로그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대충 짐 정리를 끝냈고요. 우선 이 주 동안 그냥 제 집처럼 잘 지낼 것 같고요. 제가 지금 노스 할리우드에 있거든요. 그래서 할리우드에서 일 끝나고 보자 그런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 연락 오기 전까지 한번 준비를 싹 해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good morning. 어, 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제 아웃핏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디 나갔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친구가 어, 나 이제 일 끝났어 나와 이래가지고 급하게 나가느라고 또 내가 못 찍어버렸잖아. 타코랑 이제 맥주 한 두 병 정도 먹고 그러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. 둘째 날이 밝았고 지금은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이 됐고요. 해야 할 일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일. 식료품점 가서 식료품점을 구경시켜 드릴게요. 이. 먹어 아침. 사. 운동해. 사. 준비해. 오. 네 시 수업 받고. 육. 밖에서 사 먹어 밥. 수업 듣고 밖에서 밥 사 먹고. 응, 시간 꽤 뜨는데 네 시. 놀아. 다섯 시 반부터 놀아. 한 두 시간? 아, 몰라 몰라. 아무튼 그러면 저는 수업 듣고 자유시간을 보내다가 다시 이 동네로 와서 수업을 듣겠습니다. 완벽한 플랜. 아, 마트 여기 있다.
흔한 마트죠? 아! 미국은 진짜 음료수 종류가 진짜 많거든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음료수가 있는데 그게 무려 삼 리터짜리거든요. 여기 오면 그거를 수액 맞듯이 먹어요, 제가. 만나러 간다. 나 떨려. 아리조나, 아리조나. 삼 년 만에 날 떠난 거니? 진짜 너무하네. 잠깐만 흥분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찾아볼게요. I got this, I got this. 이겁니다. 저의 최애 음료수. 뭐 한국에서는 얘로 만날 수 있죠. 맥주 아니고 음료수인데 호불호 갈릴 수도 있어요. 약간 실론티 같은 맛일 수 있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오. 진짜 얘가 저를 어떻게 쳐다보냐면요. 한숨을 쉬네. 아, 아까 얘 표정이 대박이었는데 포기하고 누웠나 봐요. 근데 먹을 걸 막 달려들지도 않고. 이렇게 아침 겸 점심 끝! 아, 시원해. 아, 우유 시원해. 우유 시원해. 음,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들어요. 약간 내 고향에 온 느낌이야, 지금. 자, 이제 가서 휴대폰 유심 사고 그다음 바로 수업 들으러 가보겠습니다. 노호 거리입니다.
Don't Prove me wrong, prove you right. My word is bond, we don't spit no lies. A daughter of the sunshine.
아, 저는 지금 수업을 듣고 새로운 친구들을 몇 명 사귀어서 친구가 내려줬거든요. 유심을 사러 아까 왔었는데 수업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그냥 다음에 올게요 하고 그냥 나왔는데 다시 왔거든요. 수업 끝나고. 닫았네? 닫았어. 나 로밍으로 계속 살아야 되는 건가? 아, 어떡하지? 이따 친구가 태우러 와준다 그랬어요. 아, yeah.
Next time.
And then I, I did a YouTube.
Uh, oh my gosh.
<laughs> So say hi.
Hey.
<laughs> It's okay. Are you okay? Yeah, it's fine. Okay. Say hi. Hello.
Where to?
Oh, no, I don't know how to do.
We were gonna go to Whole Foods.
Okay.
You wanna come?
Yeah. <laughs> How did you know?
I saw you. I saw it was closed. Yeah, I, I checked to see if you're okay.
Really? Oh, my mental <laughs> is broken.
No, you're fine.
No, I, I'm okay, but I think it's really fun. <laughs>
You can come over if you want. Whatever you want.
Ah.